자, 촌에서 희망을 찾고 행복을 일구는 시간입니다.
네.
신귀촌일기 박칠용 씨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어서 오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.
그 어릴 땐 꿈도 많고 이게 하고 싶은 일도 많지만요.
네.
어른이 돼서 생활에 쫓겨 살다 보면은 그 꿈을 접고 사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?
네.
오늘 제가 이 소개해드릴 분들은요, 농촌의 뿌리를 박고 그 꿈을 되찾은 그런 분들입니다. 어떤 분들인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. 해발 1000m를 넘는 산들이 병풍처럼 에워싸 산속의 섬을 이루는 이곳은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인데요. 마을 초입부터 흐르는 실개천을 따라 하염없이 걷고 또 걷는 길. 해발 600m까지 오르고 나서야 주인공이 사는 마을 마평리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꽤 높네. 아, 이 근방에 계시다고 그랬는데. 여기 아무도 안 계세요?
잘못 찾으신가요?
어.
여기 아무도 안 계세요?
네.
번지수가 틀렸나요, 지금?
꼭 누가 나오더라고요.
<laughs> 아이고, 예. 아이고, 아이고, 따고, 아이고, 따고, 아이고, 따고, 아이고, 따고,
아유.
들어오지 마세요.
아이고, 따고.
가시가 많아요, 여기가.
어우, 조심하셔야죠.
아이고. 예, 아유, 따고 와서 혼났습니다.
아유. 가시가 있네요.
예.
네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예, 아유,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예, 아이고, 예. 고생 끝에 만난 분들이라 더욱 반가웠습니다. 임종철 씨 부부를 소개합니다.
근데 이 따고 저 가시에 확 찔린 거 봐요, 이거.
네, 이게 오가피 나무라 그래가지고 오가피 가시가 100이면 속에 100에 있어요.
<laughs> 어떡해요.
안 나와요.
아, 이게 오가피 나무예요?
예, 예.
보기보다는 굉장히 크네요. 예.
13년 먹다 보니까 나무가 굉장히 커요. 오가피는 가시 없는 나무가 없어요.
예.
가시가 다 있는데 아카시아 같이 생긴 이게 토종 오가피예요.
예. 가시 때문에 그냥 여름 날씨에도 두꺼운 옷 입으셨네.
네.
맨살은 다 찢겨요.
글쎄, 저도 두꺼운 옷 입고 올 거랬어요.
<laughs> 그렇죠.
예. 하늘을 다 가릴 정도로 울창한 5천여 그루의 오가피나무. 덕분에 이 안에는 아주 시원했는데요. 귀농 후 부부가 11년 동안 애지중지 갖고 있는 토종 오가피 농장입니다. 오가피는 가을에 수확하는데요. 요즘 수확철이 아닌데도 손갈 일이 아주 많더군요.
아, 지금 가지치기 하시는 것 같네요.
예, 맞습니다. 이 여름에 가지 치는 이유가 뭐예요?
이게 너무 밀생이 돼 있어가지고요.
예.
이게 제대로 못 크니까 햇빛 잘 들어오게끔 해야 가을 수확 시에 좋은 약재를 채취할 수 있지요.
예. 예. 구할 수 있다 이거예요? 많은 작물 중에 왜 그 오가피를 선택하셨어요?
내려오기 전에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약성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키우기가 쉽고 귀농인이 키우기 좋은 그러한 약초예요.
네.
이 오가피의 열매, 이파리, 줄기, 뿌리 몽땅 써요.
예.
하나도 버리지 않고.
그래요?
예, 선택하기 전까지는 힘들었는데 선택하고 나니까 정말 잘 선택했다고 생각이 돼요.
네. 오가피는 한번 심어놓으면은 20년은 거뜬히 자라서 이 평생 연금이나 다름없답니다.
아, 평생 연금이요.
예.
예.
아이고, 야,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뭐 정말 아무 생각 안 나겠습니다. 예?
욕심도 좀 덜 생기고 물 흐르는 것만 봐도 가슴이 시원해지니까 답답함이 좀 덜해요.
아.
아파트 콘크리트 보면 괴물처럼 느껴지고 숨 막혀요. 하룻밤을 안 자게 되더라고요.
지금 저 자연과 벗삼아서 이렇게 사시는데 옛날에 이 귀촌하실 때 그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?
네. 그 11년 전에 그 금융기관이 문을 한꺼번에 문 내렸지 않았습니까?
예, 예, 예.
하루아침에 뭐 그 회사를 그만두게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이민도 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그래도 말 통하는 강원도로 오는 게 낫지 않냐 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내려왔죠.
맞습니다. 예, 예. 도시에선 은행 지점장으로 가족의 든든한 가장이었던 임종철 씨. 그땐 농사를 짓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. 하지만 실직을 당한 후 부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
다른 것보다도 아이들 교육비가 제일 문제가 되더라고요.
네.
매달 나오던 수입이 또 끊기니까
그렇죠.
조금 가지고 있던 거 빼먹는 게 꽃감꼬지에 꽃감 빼먹듯이 뽁뽁 빠지는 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불안했어요.
돈. 글쎄요.
그때 생각도 하기 싫은 게 또 많이 있어요. 2006년에 여기가 그 수해 지역 산사태가 왔어요.
아, 예.
예, 그래서 집이 거의 뭐 반은
아유.
아유,
묻혔었어요.
아유.
예.
그래가지고 그걸 복구하느냐고 한 2, 3년 동안은 고생했죠.
음.
네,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.
아우, 야,
이 부부가 직접 이 빈집을 개조해서 만든 살림집인데요.
좋죠?
예, 아유, 아주 뭐 이
근데 유난히 눈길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. 좋은 글귀가 좀 많은데요. 사는 게 별거 있나요? 마음 나는 사람끼리 오손도손 마주 앉아 보글보글 된장찌개 끓여놓고 밥 한 그릇 딱 맛나게 먹는 것이지요.
맞는 말이네요.
사람이 이제
<laughs>
<laughs>
서각을 좀 할 줄 알거든요.
예. 빠른 삶은 병든 삶이요?
시골 상해를 통해 여유를 되찾고 있는 부부.
느린 삶은 건강한 삶?
우리 애 아빠는 뭐든지 하면 천천히 느린 듯 해서 제가 맨날 답답해 했는데 이 글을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병들겠구나 새겨놓고 보면서 내 성질을 좀 죽이고 애 아빠의 느림을 아, 거룩한 삶이라는데 나도 좀 느리려고 노력을 하죠.
네. 항상 보면서.
도 닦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네, 저 어디 가셨습니까?
예, 저 오가피 건조장인데요. 틈만 나면 그 캐오는 산약초까지 모두 보관돼 있습니다.
아, 이 냄새가 그냥 무슨 뭐 한약 냄새 나는데요.
냄새가 아주 좋더라고요.
냄새 좋죠. 약재들이 더 좋아지려면 생나무를 이렇게 말려가지고 잘 둬야 그 자기 약성이 살아가지고 잘 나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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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생 책상에만 앉아있다가 농사를 짓겠다 했을 땐 무엇보다 중요했던 건 작목 선택이었는데요. 손이 덜 가면서도 흔치 않은 작목, 그게 바로 오가피였습니다.
보기에 나무 막대기처럼 보이는데요. 이게 다 이게 현찰 아닙니까, 현찰, 그죠?
아, 그렇죠.
네.
그때 마침 종철 씨와 평소 호영호재하는 동네 분들이 놀러 오셨는데요.
예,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지금은 정을 나누는 이웃이 되었지만 처음엔 달랐다고 해요.
글쎄 오가피라는 거는 그냥 뭐 도랑가에 있는 게 오가피거니 이랬는데 와서 오가피를 심으니 저는 미친놈이 아닌가 하는 사람도 있었고, 예?
예. 예.
밭에다 저 오가피를 심어 저 뭘 하려고 그러냐 이랬는데 이분이 오가피 잠구반을 진부면에 처음 시도한 거예요.
아. 당시만 해도 오가피는 마을 지천에 핀 나무로 동네에서는 뭐 그 누구도 농사 짓는 건 생각지도 못했답니다. 하지만 종철 씨 부부는 귀농 전 오랜 사전 조사 끝에 오가피가 농사 짓기에 좋고 소득도 높게 올릴 수 있다는 그 정보를 가지고 산 좋고 물 맑은 이곳 진부면으로 온 것인데요. 차츰 오가피로 소득을 올리자 외면했던 동네 사람들도 함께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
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어이구, 이 귀한 걸 그냥.
아, 곧바로 지금 내리자마자 오가피 차로 드시는군요.
예.
뭐 진국인가요? 어떻습니까?
진국이죠.
야, 이거 아주 새로 이제 팍 새로 나온 거라.
이게 기가 이제 아주 들어가는 음식이죠, 이제는.
예, 아주 쌉싸름하니 냄새가 아주 짜르한데요.
짜르르하죠. 네.
그날 저녁 부인 성희 씨가 저녁 식사 준비를 하는데요. 반찬은 대부분이 이 산에서 캐오거나 직접 기른 것들. 그런데 오늘 특별 메뉴 하나가 추가됐습니다.
네.
오가피를 넣고 끓인 닭백숙인데요.
예.
낯설기만 했던 산골 생활에 큰 힘이 되어주었던 고마운 분들을 초대했기 때문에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랜만입니다.
이웃과 함께하는 시간, 도시에 살 때는 몰랐던 귀농 생활의 또 다른 즐거움입니다.
이야, 진짜 먹음직스럽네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토실토실한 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차린 건 적지만 많이 드십시오.
아이고, 예. 이야, 냄새가 아주 구수한데요?
먼 길 오신데 한번 드셔보세요.
어르신들부터 먼저 이렇게 드려야 돼요.
아니,
먼 길 오셨으니까.
아이고, 예.
멀리서 오셨으니까.
아유, 이게 오가피 장아찌예요?
예.
딱 한 번 사양하시더니 이제 제대로 드십니다.
장아찌 쫙 올리셔서.
아, 이게 제가 먹을 때는 자고로 복스럽게 그게 잘 먹자. 그게 제 신조거든요.
예, 복스럽게 드세요. <laughs>
아주 상큼하니, 응?
개운해지죠?
예, 아주 개운하고. 전 처음 먹어봤다 쳐도 동네 분들은 오가피 요리를 자주 해드신다는데 글쎄 처음 드시는 것처럼 아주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
네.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예. 그 이야기꽃도 모락모락 피어납니다.
아, 이걸로 먹어, 이걸로. 됐어, 됐어.
임 선생님이 오실 때만 해도 귀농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지 않는 시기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희 그 농업행정 쪽에서 특별하게 도와드리는 부분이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귀농하시는 분들이 사전에 준비 없이 오셨다가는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철저한 준비에 의해서 프로그램을 가지고 오셔서 적응해서 현재까지 잘 되셨고요.
기존에 농사를 짓고 있던 사람들보다 뭔가라도 하나 더 높이려고 그래도 주민들한테 가르쳐 주려고 그래도 농업기술센터라든가 뭐 어디 다른 그 세미나라든가 이런 걸 많이 그 다니고 그런 걸 봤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다들 칭찬만 하시는데 임종철 씨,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
네. 그동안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고요. 앞으로 더욱더 잘하겠습니다.
네. 박수! <laughs> 다음 날 이른 아침 부부와 함께 마을 뒷산으로 올라갔는데요.
저희들한테 치우쪽이잖아요.
그래요.
여기서는 그러면 뭘 가지고?
저기 보이는 그 조그만 시설에 보물이 숨겨져 있답니다.
보물이요?
보물이요? 가만. 이게 뭐죠? 양어장 같이 보이는데요?
<laughs> 예, 맞습니다.
물고기 키우나요?
아니, 이게 웬 물고기들이 여기 있어요?
네, 이게 철갑상어라는 것인데 물 좋은 데서 한번 키워보려고 갖고 왔죠.
이야.
산골에서 웬 물고기를 키우나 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
네네.
종철 씨 부부에게 양어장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새로운 도전입니다.
예.
산속에 상어가 살아요.
예.
<laughs>
어우, 힘이 좋더라고요.
어유, 예.
힘이 좋네요.
힘 있죠? 예. 이 동네를 와보니까 이 물 좋고 산 좋은데 좋은 거를 좀 선정을 해서 마을 소득을 좀 올려볼까 하는 연구 중에 있어요, 지금.
예.
이야, 정말 끝없는 도전 정신입니다.
야.
개척자시네요.
<laughs>
네. 근데 이번엔 또 무슨 작업을 하시나 봐요.
예, 이거 오랜만에 마을 분들과 강가로 철렵을 나온 건데요.
네.
이런 게 바로 이 시골 사는 재미 아니겠습니까?
네.
<laughs>
<laughs> 하루가 참 바쁘시겠어요. <laughs>
오! 야, 미꾸라지에다가 붕어 이게 뭐?
이야.
예, 아이고 이거 뭐? <laughs> 아, 좋다. 때론 둘이, 때론 여럿이 오손도손 모여 나누는 그 소박한 행복이 부부의 귀농 생활을 기분 좋게 채워줍니다. 임종철 씨 부부에게 이 귀촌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네. 네, 저희 부부는 뭐 도라고 생각합니다.
도요? 아니, 도 닦는 그런 도? 아, 왜요?
자기 다스림이니까요. 문득문득 아이들 보고 싶어도 참아야 되고, 뭐 좋은 영화 나왔다 해도 쉽사리 갈 수 없고, 내가 도시에서 했던 모든 생활을 하루아침에 다 버리고 또 여기서 새로운 것을 얻어야 하니까 익숙한 것과 새로운 것을 나름대로 다스려야 하니까.
그러니까 이 귀촌이란 한마디로 도, 자기 다스림. 예, 아이고, 좋습니다. 하루아침에 남부러울 것 없는 삶에서의 인생의 밑바닥으로 모든 걸 잃었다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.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하지만요. 다시 내리막을 걷는다 해도 이젠 두렵지 않습니다. 이 자그마한 산골에서 오르막을 오르는 큰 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.
네, 이 평상 위에서 닭백숙을 드시는데 정말 하늘을 지붕 삼아 산을 병풍 삼아 정말 자기가 직접 기른 음식을 요리해서 먹는 그 욕심 없는 삶이 저희들 마음까지도 평안하게 합니다. 마지막에 그 귀촌이란 그 마음을 다스리는 도를 닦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그대로 삶 속에서 진짜 실천하고 계시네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이 귀촌이라는 것이 사는 이 장소만 바뀌는 게 아니고 생활 그 습관, 또 함께 어울릴 그 이웃까지 삶의 양식 하나하나 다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웬만한 이 각오 없이 성공하기가 참 쉽진 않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
흔히 우리가 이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내가 성실하게 일을 하고 땀을 흘리면 꼭 그만큼 보답을 준다고 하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의 농촌이 갖고 있는 희망이겠죠?
맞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요즘 경제 위기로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고 앞으로 뭘 하며 살아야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임종철 씨 경우에서 보셨다시피 농촌에 가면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습니다.
네.
그리고 앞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참 아주 많으니까 이 귀촌을 생각하는 이 방법도 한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
네, 귀촌은 자기를 다스리는 거다, 도 닦는 거다. 그만큼 쉽진 않다는 뜻인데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가능한 것 같습니다.
그쵸.
잘 봤습니다.
네, 자.